빨간 선을 잘라. 덜덜덜덜덜덜. 아, 손이 떨려서 자르지 못하겠는걸. 침착하자. 내가 이 세상의 영웅이 돼야 된단 말이야. Inner peace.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둘, 땅, 둘, 땅, 둘, 땅, 땅! 자, 오늘 해볼 게임은 Body and the Body Trap. 몸과 몸의 함정? 정체불명의 폭파범이 세계를 돌아다니며 폭탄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폭발물을 제거 전문가가 되어 당신은 폭발을 멈출 수 있고 폭발을 일으킬 수 있고 그냥 도망칠 수도 있겠죠. 세계에 엄청난 위협이 있는데 내가 그걸 막아낼 수 있는 영웅이 될지 아니면 방관하는 관음충이 될지 모든 결과는 나한테 달려있다고 합니다. 세계를 구하러 가볼까요? <laughs> 자, Body and the Body Trap. 무려 한국어가 있어. 미친 게임에 1100원짜리에 한국어가 있어. 일단 시작. 이 게임은 광과민성 증후군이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빠르게 깜빡이는 이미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Slow mode, standard, 뭐지? Standard로 할게. 아무튼 여기가 어디 나라야? 유럽 쪽인 것 같은데, 그죠? 뭐야? 폭탄이 설치돼 있다. 이거를 내가 풀어야 되나봐. 이 skip은 뭐지? 아, 아니 뭔데? 1753 1753 뭐? 어? <laughs> 아니 뭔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잘못 쳤어요. 죄송해요. 오케이. 침착하게 7 1 2 8. 왜? 왜? 아, 엔터를 눌러야 되나? 1452. 이거야. 이거라고. 오케이. 아무튼 또 다른 나라를 지키려고 왔어. 빠르게 치면 돼. 1, 2, 8, 0, 8, 4, 3. 오, 안 돼! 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아, 나 숫자 키패드 위에 있는 것밖에 없는 그 자판기예요. 자판이래. 키보드에 빨리 칠 수가 없어, 구조적으로. 2, 5, 7, 4, 9, 9, 5, 3 5, 3, 2, 2, 3, 5, 1, 7, 9, 5, 1, 9, 4, 8, 2, 7, 3, 4, 9, 6, 6, 4, 9, 6, 8, 0. 아이, 이분 알고. 지구를 부시는 중이야. 그렇지! 아니, 엔터! 엔터! 이 개같은 엔터야! 이 남자 계열받아! <laughs> 간다. 진지 모드 간다.
지구 이거 안 부셔지냐 이거? 자, 천천히 마음의 평화를. Inner peace, inner peace. 5 8 2 7 4 0 3 3 4. 이거라고! 내가 구했어! 구해냈어! 여긴 어디야? 여기는 인도? 아, 미치겠네. 이거 또야? 어? 뭐야? 4 1 7 1. 어? 아, 이거, 야, 이거 랜덤 4번 1번이야. 아니, 이런 미친. 이게 숫자마다 랜덤으로 다른 숫자로 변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다 쳐보면서 무슨 숫자가 이건지 알아야 돼. 자, 이거 아니고. 3, 3 찾았어. 오케이, 3, 9, 7만 찾으면 돼. 7이 뭐지? 찾아, 3, 7, 3. 야! 야! 그냥 지구 부셔버릴까? 자, 4 찾았고요. 4번은 4번, 5번은 6번은 5번, 9번만 찾으면 돼. 자, 9, 4, 6, 4. 에데 너무 쉽잖아. 자, 다음 지역 come on. 한국, 한국, 한국. Republic of Korea 지켜내야만 한다. 뭐야? 0 8 8 0 8 8 8 8 8 8 8 0 8 0 0 8 0 0 0 0 0. 이 씨발 할 거. 야, 너무 많잖아. 미안하다, 대한민국. 880088. 야, 개지렸다. 이건 어떻게 했냐? 진짜 어떻게 했냐? 이틀 만에 어떻게 했냐? 이거 사실 재능충 아님? 고마워요, 영쌤. 이건 또 뭐야? 85193. 아, 이걸 알아서 또 뭐 해야 되나? 아! <laughs> 옆에 여자 얼굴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은데? 6, 2, 2. 오케이 하고 파란색 선을 잘라라. 그리고 분홍색, 초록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 빠, 초록. 이거 됐다! 된 거 아니야? 왜? 너 뭐해? 아, 번호 또 쳐야 되나? 마지막에 고도의 집중력, 고도의 집중력, 파란색. 나이스! 여긴 또 어디죠? 뭐야? 아, 이 수전증 뭐야? 어떻게 잘라 이거? 수전. <laughs> 침착해, 침착해, 알겠지? 침착해. 평화의 상징 비둘기를 떠올리는 거야. 마음의 콧구멍이 뭐야 이거는? 에? 개같네, 스발. 원 안에 원이 겹칠 때 누르면 됩니다. 왼쪽 콧구멍, 오른쪽 콧구멍. 에? 에? 야! 씨, 이거 어떻게 동체 시력이 말이 되냐 이게?
잠깐만, 슬로우 모드에서 잠깐 나가니까 다시 시작이야. 이런 개같은 게임 다시 시작이야. 그래, 여기서부터 문제인 거야. 이 비둘기가 진짜 개같이 어렵거든요. 진짜 개같이 어렵거든요. 이 새끼 손 떨리는 것 봐. 다시 한번, 우리 한 번 더. 마음의 평화, 비둘기 하나, 마음의 평화 하나, 비둘기 두 마리, 마음의 평화, 가운데. 와, 아, 이런 씨발할 거 진짜. 씨발, 씨발놈아. Inner peace, inner peace, inner peace. 조급하지 않은 속도. 이런 개 같네 진짜로. 아, 됐어. 됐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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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왜? 빨간 선을 잘라. 덜덜덜덜덜덜. 아, 손이 떨려서 자르지 못하겠는걸. 침착하자. 내가 이 세상의 영웅이 돼야 된단 말이야. Inner peace. 고고고고고고고고. 둘, 땅, 둘, 땅, 둘, 땅, 땅. 지금까지 한 것 중에서 난이도가 제일 그지 같네 이 게임 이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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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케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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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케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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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오케이. 어? 이건 좀 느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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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어? 어? 아, 이 개새끼야. 야, 나 손에서 땀나. 손에서 땀이 나. 마우스가 <laughs> 젖었어. 미친 게임아. 오케이. 하트. 하트. 둠, 딱, 둠, 딱, 둠, 딱, 둠, 딱, 둠, 딱, 둠, 딱. 그렇지. 아, 진짜 몇 분 만에. 아, 나의 묵은, 뭐야, 또 했어? 어디야, 여긴 또. 그만하자. 그만하자. 영웅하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
아, 잠시만. 아, 지구 때문에. 아, 지구 까먹었. 얘 어떻게. 아. <laughs> 아, 몰라. 잠깐만, 이거 계속 똑같이 나오나? 그럼 이미 셋. 하나, 둘, 15, 16, 10, 24, 25, 26, 27, 27개. 오케이. 가자! 가보자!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세상을 구했다. 잭 월슨의 이와 같은 노력으로 당분간 평화는 지속되었다고 합니다. 드디어 깼다. 드디어. 이런 개같은 게임 드디어 깼네. 이 개같은 게임아. 뭐야? <laughs> 뭔데? 자, 아무튼 이 개 그지 같은 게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플레이타임 56분. 진짜 비둘기만 아니었으면 금방 끝났는데 이 개 같은 게임. 뭐 리듬 게임이야? <laughs> 이게 뭐노? 안해, 이 개 같은 게임이야. 안해!